여덟 살이나 차이가 나네. 근면성실하고 안정적이어 보이진 않아요. 뭐 간간히 자기 알바나 하는.
어.
그러면서 이 양반은 재물도 많이 탕진했어야 돼요. 보통 잡놈의 쓰리 요건을 다 갖고 있는 분이야. 이 술버릇도 안 좋아야 돼. 폭력적으로 올라올 수 있어요. 잡놈 중에 잡놈을 만나 살고 있다. 어디가 착해 도대체가. 우리 엄마 살겠다는 거잖아. 살아요.
어.
아직도 못 해본 게 있대. 애 지금 사회 나오기 전에 대출부터 안겨주게. 애 명의로 돈 달라 이 얘기잖아.
네.
엄마가 가운데서 막아야 될 일이에요. 응? 안 해주면 안 해준다고 집구석 뒤집어 놓을 거고. 근데 안 살면 안 돼? 맞아서 골병이 드는 게 더 많이 들겠어요. 애한테는 강요하지 마세요.